까다로운 미국 의약품 안전기준 OTC를 통과한 매드스킨케어 하이퍼쉬어 매트 피니쉬 선크림은 피부 속 땀과 피지 흡착을 통해 뽀송한 사용감으로 일명 뽀송썬이라는 애칭을 가진 혼합자차 선크림입니다. 과한 유분을 뽀송하게 잡아주는 파우더리한 선크림으로 매드만의 뛰어난 흡수력인 SFP 공법을 통해서 땀과 피지에도 걱정 없이 강력한 피지 흡착 기능으로 피부 속 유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무너짐이나 번들거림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인데요. 땀과 피지는 뽀송하게 잡아주지만 인카르나타 시계꽃 성분이 피부에 촉촉한 보습감까지 선사해 유분과 수분을 함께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텍스처를 보시면 부드럽고 새하얀 생크림 제형으로 바르실 때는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발라주셔야 하는데요. 너무 많은 양을 충분히 흡수시키기가 힘들기 때문에 2-3시간씩 덧발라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발랐을 때는 이렇게 피부에 밀착이 되면서 촘촘하게 흡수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피부 톤업 효과까지 선사해줍니다. 그래서 자신 있는 쌩얼 자신감을 연출하실 수가 있다는 게 이 선크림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선크림을 제거하실 때에는 피부 타입별 매드스킨케어 클렌징 젤을 사용하시면 완벽하게 제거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땀과 피지 분비량이 많으신 분들이나 메이크업 무너짐이 심하신 분들, 끈적임 없이 촉촉한 선크림을 찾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권장드리는 제품인데요. 특히 UVB뿐만 아니라 UVA까지 동시에 차단을 원하는 분들은 이 매드스킨케어 쉴딩 모이스처라이저를 충분히 흡수시켜 주신 다음에 매트 피니쉬 선크림으로 마무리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남녀노소가 모두 사랑하는 매드스킨케어 넘버원 선크림 하이퍼 쉬어 매트 피니쉬 선크림으로 자외선 보호 꼭 진행해주세요.